네, 오늘은 인간의 본능에 대해서 어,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인간의 본능은 굉장히 우리한테 음, 계속돼서 <clears throat> 발전을 줍니다. 음, 인간의 본능은 굉장히 발전을 줘요. 어, 보통 말하는 음, 그냥 까놓고 이야기할게요. 돈, 섹스, 권력. <clears throat> 뭐 리차드 포스터님이 쓴 뭐 책도 있듯이 <clears throat> 돈, 섹스, 권력은 인간이 더 발전하고 서로 더 진보하는데, 진화하는데, 진보하는데 음, 굉장히 음, 동력으로 강한 동력으로 작용을 합니다. 하지만 이 권력이 높아져요. 갈수록 더 이것 때문에 더 열심히 한다는 얘기예요. 또 이것 때문에 더 섹슈얼적인 것들, 더 이런 성적인 부분에 있어서 더 많이 이제 소비가 일어나고 더 많은 발전이 일어나기도 합니다. 더 많은 돈을 받기 위해서 역시 당연하죠. 하지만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이 절대 악은 아니에요. 음. 절대 악은 아니다. 하지만 절대 선도 아니다. 자, 불이 있어요. 자, 다이너마이트가 있어. <clears throat> 절대 선입니까? 절대 악입니까? <clears throat> 그렇지 않거든요. 돈도 절대 <clears throat> 선이냐 절대 악이냐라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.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는 이것들을 다루는 우리의 내면이에요. 우리의 마인드라는 거죠. 음. 사실 다다익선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맞지 않는 부분은 돈, 섹스, 권력은 다다익선이 아니에요. 사실 남자로 봤을 때 어, 대기업 회장들을 보십시오. 어. 음, 이런 어떤 회사의 규모나 그런 권력 앞에 그 어떤 가정이 또는 가족이 밀릴 수가 있어요.
대기업들의 어떤, 지금은 아니지만 대기업들의 어떤 결혼이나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음, 뭐 구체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지만 <clears throat> 이런 부분들이 나타납니다. 돈과 그 권력 앞에 어, 이것들 정말 우리 소중한 가정이나 가족들이 더 어, 등한시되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돈을 벌면 벌수록, 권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내 배우자, 내 가정을 경히 여길 수 있는 확률이 높아져요. 건강도 마찬가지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성공을 하셨으면 이 쳇바퀴 있거든요. 이 성공의 쳇바퀴에서 여러분들이 밸런스를 찾으셔야 돼요. 굉장히 좀 딥한 내용인데, 이 쳇바퀴, 성공의 쳇바퀴 안에 들어갔을 때 거기서 와주는 그 도파민적 호르몬, 그 다음에 주변에 나를 인정을 해줘. 이 권력이 뭐, 뭐 암행어사 뭐 이런 뭐 국왕 이런 게 아니에요. 지금 현대판으로 봤을 때 인정이고, 섹스, 섹슈얼적인 거는 이제 어떤 이성적인 어필이에요. 매력이 된다는 거죠. 돈은 말 그대로 뭐 람보르기니 탈 수도 있고, 그죠? 잠실 시그니엘에서 살 수도 있고, 멋진 시계, 멋진 뭐 명품 가방, 그죠? 치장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이 부분도 충분히 섹슈얼적으로 보이게끔 그렇게 갈 수 있다는 거예요. 선택의 폭이 넓어진다는 거죠. 여자고 남자고. 권력도 그만큼 내가 행사할 수 있는 권한이 높아진다는 거예요. 돈도 그만큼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굉장히 많아진다는 거예요. 이거에 대한 극한은 뭐냐면 소소한 것들, 그 자족하는 마음이 없어져요. 사실 그냥 까놓고 얘기하면 소소한 만족과 감사가 없어져. 왜? 내가 다 할 수 있는데. 손정의 회장이 예전에 얘기했어요. 빌 게이츠보다 내가 일주일을 부자인 적이 있어요. 전 세계 일 위를 한 적이 있대요. 그때 그냥 툭하면 난 일조 되는 백화점도 살 수 있고 팔 수도 있고 뭐 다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때 뭐가 찾아왔냐면, 이걸 일반화할 수는 없지만 그때 강의에서 공허가 찾아왔다고 그랬어요. 우울과 공허 그 사이 어디쯤인 것 같아요. 그런 부분들이 <clears throat> 찾아왔다고 합니다. 그럴 때 사람들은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더 작은 다른 만족을, 대기업 회장이 그랬다는 게 아니라 어떤 성공을 하고 나서 뭐 엑싯을 하든 내가 목표가 달성을 하든 더 이상 이제 돈, 섹스, 권력으로도 만족이 안 돼. 그럼 뭘 찾냐? 다른 만족을 찾아요. 다른 이상한 성적 만족을 찾는다든가 어떤 마약류를 찾는다든가, 그죠?
어떤 그런 이런 부분들을 찾곤 합니다. 가학적인 걸 찾아요. 왜 소소한 것들에 대해서 만족, 더 이상 자극이 안 되니까 공허하단 말이에요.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이 쳇바퀴에서 나와야 된다는 거 너무나 어렵습니다. 저는 이제 코칭할 때 이야기를 해요. 성공하는 것보다 성공하는 쳇바퀴에서 내리는 게 더 어렵다. 하지만 여러분 과감하게 내리지 않으면 계속 이 돈, 섹스, 권력 안에서 공허하고, 그래서 연예인들의 일부와 대기업 회장들의 일부가 이미 더 없어. 그래서 가족을 버리고 다른, 다른 쪽에 눈을 돌리고 또 다른 사업을 손을 대고 더 이상 만족이 안 되니까. 음식 매번 먹던 게 뭐 얼마나 맛있어. 뭐 오마카세 그 이상이 어디 있겠어요. 하루에 오십만 원, 백만 원짜리, 뭐 하루에 뭐 일억짜리는 어떻게 힘들죠. 어, 그러니까 안 먹어본 것들을, 그러니까 일반적인 이게 아닌 거야. 뭐 벗어나는 거예요. 위험한 얘기지만 어, 만족이 안 되고 자극이 안 되니까. 그럴 때 할 수 있는 거는 내가 경제적으로 시간적으로 어느 정도 여유가 있어. 이게 뭐 우리가 백억을 벌어야 여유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사실상 월 오백에서 월 천, 또 많으면 월 뭐 이천, 이 정도면은 만족이 된다는 거죠. 조금씩 저축을 더 하면서. 이 정도 됐으면 우리가 밸런스를 찾고 내려와야 돼요. 여기서 뛰어내려, 뛰어내린다는 표현이 좀 그렇고 여기서 내려와야 돼요. 욕심을 버려야 된다는 거지. 주식, 뭐 코인, 뭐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거기서 내려와야 된다. 더 있다 보면, 뭐 주식 코인은 좀 다른 얘기긴 한데, 어쨌든 여기서 주는 만족감과 더 다른 만족을 하기 위한 뭐 이런 부분에서 내려오셔서 이 소소한 것들, 이 어떻게 보면 삶의 본질적인 것들, 정말 마지막 얘기지만 우리가 정말 소중하다고 얘기하는 이 부분에서 우리가 만족을 찾으려고 애써야 된다는 거예요. 애써야 된다는 거는 여기와 좀 멀리 해야 된다는 거죠. 이거를 가정 안에서 찾으라는 거지. 외부에서 자꾸 찾으려고 하지 말고. 그럼 뭐예요? 계속 찾게 되는 거예요. 또 다른 돈, 더 많은 돈, 더 많은 음? 그런 거, 또 더 높은 그런 거, 또, 또, 또 다른 뭐 마약류, 또 다른 경험들, 계속 헛헛해요. 인간은 만족의 끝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. 이게 어디서 그러던데, 동물들은 그렇지 않대요. 딱 먹을 거 하고 저장해놓고. 근데 우리 인간은 탐심이 끝이 없기 때문에, 인간 본연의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우리가 셀프 컨트롤 해야 된대요. 제가 말한 예전에 셀프 코칭을 해야 된다는 거죠. 왜? 내가 망하지 않기 위해서. 탐심은 나를 사로잡고 나를 불태우고 나를 없애버리는 거예요. 내 주변 관계를 다 깨어버린다는 거예요. 소중한 가족 다 깨지면 뭐해? 이거 추구하고.
그럼 이것도 결국 무너져, 추구하다 보면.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어느 정도 굴리고 이것들이 굴러갔을 때 내가 이 쳇바퀴를 멈출 수 있는 용기 여러분들에게 필요합니다. 셀프 코칭 필요하고 대기업 회장님이나 아니면 정말 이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그 유튜브 커뮤니티에 제 이메일 또는 제 주소 올려놓을 테니까 얼마든지 상담, 코칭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